먼저 합참 계엄과장한테 질의하고 이신속 대응사단장 이어서 지작사령관한테 할 테니까 준비해 주시고요. 합참 계엄과장 먼저 나와 주세요.
네, 전 계엄과장입니다.
네, 합참 전 계엄과장님, 아까 비상계엄 해제 이후에 계엄법에 따라서 즉시 해제해야 된다라고 계엄사령관한테 건의했었잖아요.
건의라기보다 제가 이렇게 되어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조언했죠.
네.
그때 이제 욕을 많이 먹었죠. 일이 되도록 해야 되는데 일머리가 없다. 이렇게 욕을 먹었죠.
그런 말을 들었습니다.
그런 말 들었죠. 그리고 그때 또 얘기가 계엄상황실 구성이 왜 이렇게 안 되냐. 예하부대는 벌써 다 됐는데 원래 연습을 두 번씩이나 했단데 왜 아직도 못하느냐라고 또 질책을 받았죠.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런 얘기 들었죠.
네.
예하부대도 다 계엄사령실이 구성이 됐는데 예하부대는 지구계엄사령부가 3개 됐습니까?
그거는 그 당시에 저는 몰랐는데 후에 들어보니 또 있는 그대로 제가 들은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때 당시에 제가 나중에 들어보니 지구계엄사가 준비가 완료되었던 부대는 2지구 계엄사였고 나머지는 아직 준비가 아직 안 되었다라는 코 제가 들었습니다.
예. 이지구 계엄사령부는 이작사인가요?
그렇습니다.
그다음 지작사도 지역계엄사령부인데 나중에 언제쯤 완료됐다고 보고받았습니까?
그거는 전혀 제가 아는 바가 없습니다.
그러면 그 당시 예하부대가 다 됐다라고 박안수 의장이 계엄사령관이 얘기하면서 실책을 한 거 아니에요? 그죠? 박안수 사령관은 그걸 충분히 알았을 것 같고요. 박안수 사령관님, 조금 전에 3시 정도에 합참 계엄 상황실이 구성이 됐다 그랬잖아요.
네, 말씀해 주시죠. 예, <clears throat> 계엄이 이제 최종 장관님 선포가 끝나고 해제 선포가 끝나고 나가는데 3시쯤 되었다 그래서 제가 그 상황실을 가봐서 처음 봤습니다.
네, 그러니까 3시쯤, 그러니까 비상계엄 해제가 된 이후에도 계엄 상황실 구성이 계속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신속 대응사단장님 나와주세요.
예, 이신속 대응 사단장입니다.
계엄사로부터 02시 30분에 이 신속 대응사단 출동 준비 가능 여부 문의가 왔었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디로부터 받았습니까, 문의를?
계엄사에 있는 실무자 중령으로부터 저희 작전참모 유선으로 해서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조치했나요?
좀 정상적이지 않는 지휘계통으로 인한 좀 혼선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휘보고를 바로 군단을 통해 가지고 이러한 요청을 받았다는 것에 대해서 보고를 했고, 이후 지작사를 통해 가지고 출동 준비 요청에 대해 활동에 대한 중지를 지시받았고 이에 따라 가지고 중지하였습니다.
지작사로부터 중지 지시를 몇 시에 받았습니까?
지작사로부터 제가 직접 받지 않았고 군단장을 통해 가지고 연락을 받은 게 거의 02시 한 55분에서 56분 정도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02시 55분경에 이제 중지 명령을 받았다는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중지했습니까?
예, 중지했습니다. 03시에
201 예하부대 201 여단이 있죠.
예, 있습니다.
201 여단에 근무하는 병사의 제보에 의하면은 헬기 출동 대기하고 본인들 출동 대기를 05시까지 했다고 그래요.
제가 화상을 통해 가지고 전파를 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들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03시경에 출동 관련돼 있는 준비를 중지하고 병력들 휴식을 취하라고 했고, 병력들에 대한 휴식이 종료된 준비가 완료된 것을 02시 정도로 확인하였습니다.
네, 알았어요. 지작사령관님,
네.
지금 조금 전에 계엄과장도 얘기했고 박안수 계엄사령관도 얘기했지만은 지작사가 지난번에도 증언을 했어요. 임명장은 지구계엄사령관으로서 못 받았지만은 계엄사항실은 준비를 했었다라고 했었죠.
계엄 상황실 구성을 준비하다가 그 국회 비상계엄 해제 요구안 결의가 되면서 행위를 즉각 중지시켰습니다.
행위를 즉각 중지시켰어요.
네, 그렇습니다.
하여튼 준비를 한 거는 사실이잖아요.
그 매뉴얼에 따라서 행동을 하다가 중지됐습니다.
그러니까 매뉴얼에 따라서 계엄사항실, 지구계엄사령부를 만들려고 한 것 자체는 아주 계엄에 관여된 거예요. 예하 5개 지역 계엄사령부 군단별로도 준비를 하다가 중지됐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언제 중지됐습니까?
어, 개, 저, 제가 보고받기로는 비상계엄 해제 요구한 의결이 가결이 되면서 중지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마무리해 주세요. 예.
지작사령부에는 두 가지 조치를 했잖아요. 이때 경계태세 2급 조치와 그다음에 지구계엄사령부로서 조치를 했는데 아마 또 지작사령관은 경계태세 2급에 조금 더 지휘관으로서 주안을 뒀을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 집중했습니다.
예. 집중, 하여튼 그러면서 한 측면을 했잖아요. 경계태세 2급.
이 신속 대응사단 출동 준비 이거 보고 받았습니까?
네, 그 7군단장이 저희 지작사 참모장을 통해 제가 즉각 중지시켰습니다.
알았어요. 받았고. 네. 그리고 출동 경계태세 2급일 때 지작사 모든 부대는 7탄이 분배되고 즉 탄약고에서 불출이 되고 수류탄도 불출이 되고 포병은 포탄이 포반별로 다 불출이 되잖아요. 그런 조치하셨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뭘 조치했어요? 경계태세 2급 매뉴얼은 그렇게 돼 있는데요.
아니, 매뉴얼은 있지만은 그 합참에서 내려온 조치보에 그 탄약 불출 준비만 돼 있지 탄약 불출 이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탄약고에서 탄약을 안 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작사나 전 부대들이 경계태세 2급을 걸어서 전 부대들이 사실은 계엄을 봉헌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춘 거죠. 물론 본인들은 경계태세 2급 이래 하지만은 합참의장이나 이 지휘부에서는 계엄을 지원하기 위해서 경계태세 2급을 걸어서 정군이 여차하면은 정군 비상계엄이니까 지원할 수 있는 태세를 갖추었고 조금 전에도 봤지만은 비상계엄 해제가 결의된 이후에도 계엄 상황실을 계속 만들었고 또 출동 준비도 확인을 했기 때문에 2차 비상계엄을 하려고 계속 준비를 했던 정황들이죠. 이상입니다.
위원장님, 제가 여기에 대해서 좀 답변을 좀 드려야 되겠습니다.
예. 네, 말씀하십시오. 네.
우선 그 지구지역 계엄사 관련해서는 결론적으로는 법적으로 지구지역 계엄사령관, 지구지역 계엄사령부 없습니다. 이것을 할 때는 계엄사령관이 지구지역 계엄사령관을 임명을 하고 사령부 설치 지시를 하고 그 다음에 그 관할 지역지구 계엄 그 하는 담당하는 사령부 담당하는 관할 구역에서 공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런 행위가 없었습니다. 두 번째, 그 저희 이제 제가 자세히 인원은 말씀을 못 드립니다만은 예를 들면 저희 지작사 같은 경우 계엄 상황실 구성만 원래 유관기관도 와야 되는데 제가 유관기관 일체 연락하지 말했습니다. 그 다음에 군 구성요원들 중에서도 상황실 소집 인원 중에서도 20% 정도도 채도 안 왔습니다. 전투참모단이 구성이 되어야 상황실 구성을 하는데 전투참모단 구성 완료 시간이 02시 17분이고 국회 비상계엄 해제 요구 그 결의안 통과가 01시 03분입니다. 따라서 매뉴얼에 따라서 상황실 구성을 하다가 의결이 되면서 야 즉각 행위를 중지해라 해서 중지한 게 답니다. 그다음에 그 저번에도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신속 대응사단이 계엄사 뭐 한모 중령이 연락이 왔다고 이렇게 해서 저한테 보고가 왔길래 제가 그때는 비상계엄 해제 요구 국회에 결의가 됐기 때문에 계엄사에 확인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따라서 합참에 제가 확인해 보니까 합참에서는 그런 지시를 한 적이 없다 해서 바로 제가 일체 움직이지 마라. 출동 준비하지 말고 병력들 정상적으로 취침시켜라. 이렇게 해서 통제해서 차단을 시켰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럼 지작사령관 예하에 각 사단별이나 군단별로 시군구 통합방위작전사령을 위해서 구두상으로 사령관의 명을 어기고 실시한 지역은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 내용을 다 확인했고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구두상으로도 사단장 레벨에서 지시 내려간 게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 참고적으로 이게 적절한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구는 그 작전사급이고 지역은 군단입니다. 사단 이하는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